안녕하세요. 포드링컨 선의자동차 분당전시장 이영주입니다. 제가 오랜만에 조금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되었어요. 그전에는 좀 바쁜 것도 있었고 해가지고 제가 최근에는 출고 영상을 못 올렸던 것 같아요. 한 대 차량 인도가 있었는데 다른 고객님 상담하고 조금 겹쳐가지고 그래서 영상 촬영을 못했고요. 지금은 시간 촬영이 조금, 아니 죄송합니다. 시간이 조금 남아가지고 이제 영상을 켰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번에 7월 달에 들어온 이제 익스플로러인데요. 기존의 ST라인이 아니고 지금 보시면은 플래티넘이에요. 많이 다르죠. 그래서 ST라인하고 틀린 거는 지금 뭐 전면에서 보시기에는 대표적으로 지금 전면 그릴이 일단 틀리고요. 그 다음에 플래티넘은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크롬으로 해가지고 그릴이 되어 있어요. 그 다음에 휠도 마찬가지로 지금 다 크롬이고 외관상으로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. 근데 제가 많이 하던 작업이 지금 이 차량에는 많이 안 돼 있습니다. 보시면은 뭐 여기 그 스모그 엠블럼 뭐 그런 것도 안 돼 있고요. 지금 뭐 사이드 스텝도 안 돼 있는데 지금 이 고객님께서는 그냥 그런 거 해주지 말라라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제가 작업을 안 했습니다. 그런 작업은 안 하고 그냥 전체적인 차량 외관이랑 간단하게 작업한 것만 촬영을 하려고 지금 영상을 켰습니다. 보시면은 플래티넘은 이제 순정 상태에서는 여기 앞에 있는 저 익스플로러 엠블럼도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이거를 따로 구해서 붙여드릴까요? 라고 했더니 그것도 괜찮다, 심플한 게 좋다라고 하셔서 그것 또한 부착을 안 했습니다. 하지만 뭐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전체 차량 유리막 코팅하고 그 다음에 요새 또 추가적으로 제가 해드리는 그 광 부스터까지 돼 있어가지고 되게 밝습니다. 반짝반짝하고 광이 아주 잘 나요. 그리고 휠 같은 경우에도 물론 코팅하고 타이어까지 다 코팅을 해드렸고요. 옆으로 오면은 여기 광각 미러 역시나 비닐을 아직 뜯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광각 미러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제 좀 안전에 직결되는 부분 중에 하나다 보니까 광각 미러도 시공을 해드렸어요. 매트는 브라운 컬러로 깔았습니다. 요것 또한 고객님께서 선택을 해주신 색상이어가지고 저는 뭐 그거에 맞춰가지고 다 작업을 해드립니다. 2열 열어볼게요. 자, ST라인하고 가장 틀린 게 이제 시트가 3개라는 겁니다. 그래서 1열에 2개, 2열에 3개, 3열에 2개 해가지고 지금 총 7인승 차량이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지금 2열에 마찬가지로 여기 브라운으로 해서 코일 매트를 이제 깔아드렸어요.
보시면은 여기 제가 항상 해드리는 작업이 여기 보이실려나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 생활보호 PPF까지 다 작업을 해드렸고요. 트렁크 또한 지금 여기 스모그 엠블럼 작업은 안 했습니다. 고객님께서 원치 않으셔서. 그리고 ST라인하고 틀리게 여기 플래티넘이라는 로고가 잘 보이실 거예요. 트렁크를 이렇게 열어보면은 네, 마찬가지로 트렁크 매트는 다 작업을 해드렸습니다. 그래서 저는 보통은 이제 블랙으로 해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, 고객님께서 이번 경우처럼 요청하시는 색상이 있으시면은 그에 맞춰서 주문을 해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ST라인하고 틀리게 네, 이렇게 전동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3열을 전동으로 조절할 수 있다는 게 플래티넘하고 ST라인의 큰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새 되게 블랙 색상이 많이 판매가 되는 것 같아요. 물론 재고 상황 때문에도 있기는 합니다. 다만 플래티넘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화이트가 재고가 소량이 남아 있어요. 그래가지고 플래티넘에서는 색상 선택이 화이트, 뭐 블랙 다 가능하고, ST라인 같은 경우는 정말 죄송스러운 말씀이지만 화이트가 재고가 없는 상태예요. 요새도 제가 영상을 자주 못 올리기는 했는데 영상을 보시고 꾸준히 연락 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. 어제도 연락이 왔었고 오늘도 연락이 왔었고, 물론 이제는 저희 차량에 대한 정보가 어느 정도 공유가 돼 있다 보니까 고객님들이 다 제 영상만 보시는 거는 아니니까요. 그래서 뭐 계약을 조금 서둘러 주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세요. 지금 뭐 그런 상황입니다. 제가 재고에 대해서는, 재고 상황, 입항 상황에 대해서는 제 앞전 영상이 있다 보니까 제가 더 이상 이번 영상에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언급을 안 하고요. 다만 이 우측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로 뭐 문의 주시면은 제가 보다 더 상세하게는 안내를 드립니다. 그러니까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항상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. 오늘도 제가 부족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